와, 앵무새. 준아 와봐.
엄마, 짹짹이 보여? 짹짹이 여기 두 마리 있지. 서로 목덜미를 후비는데?
저쪽에 가보자.
어디야?
준아야, 우리 저쪽에 가보자. 여기 이 친구래. 이 친구가 근데 얘기시키면 말 따라 한대.
애들 잘 만지는데 애들
초록, 일로 와.
이거 봐봐.
보다. 야, 초록. 일로 와. 초록, 일로 와. 일로 와.
<laughs> 방금 웃는 걸 따라한 거가.
화났어, 지금. 놀고 있는데 화났어.
웃는다. 사람 소리 난다.
일로, 안녕? 안녕? 어서오세요. 안녕? 안녕?
준아 표정 봐.
안녕? 아니, 요 친구가 지금 말이 잘하는데. 놀고 있다 괴롭혀가지고 지금.
예, 안 해요.
준아 웃더라 막.
맞나?
어.
준아야, 안녕?
<laughs>
아니요? <laughs>
초록 안녕? 초록 안녕? 초록 안녕? 초록 안녕?
아까 작게 얘기하는 것 같던데.
네, 초록 안녕?
예.
초록 안녕?
제 만삭이지.
초록 안녕?
가서 쉬라.
무대 만들어주니까 안 하는 스타일이네.
가서 쉬라.
안 하네.
하는데 안 들려요, 이제.
<laughs> 아,
방금 했는데. 예, 너무
아, 진짜, 아, 지금
작게
작게 말해요.
준이가 너무 시끄러워서.
얘기하죠.
제가 해볼게요.
오셨다.
너무 주인이 주인.
<laughs>
아, 진짜.
초록, 안녕?
하네.
안녕? 안녕?
한다, 한다, 한다. 했다, 했다.
안녕? 안녕? 계속
우와, 너무 신기하다.
<laughs> 약간 남자 목소리네. 안녕! 이러 하네.
안녕, 이러.
조금 걸걸하죠.
예. 아, 신기하네요, 되게.
우와, 너무 신기하다.
거의 주인 말투 따라해요. 얘도 제가 맨날 안녕 이러니까
아,
어, 어.
안녕 이러고.
어릴 때부터 키우신 거예요?
네, 얘 어릴 때부터 한 지금 2년 정도 됐어요.
아, 진짜야.
아, 진짜요?
그러니까 앵무새가 이게 조금 뿌듯한 게 저랑 많이 본 사람, 자기한테 잘해준 사람 빼곤 다 물어요.
네, 네. 아,
저 매니저분도 가끔씩 물리는데, 응.
물어요. 물면 아파요?
바로 바로 구멍 나요. 제가 얘한테 물려봤거든요.
진짜요?
어,
이 얘는 이제 남자 매니저분 거라 이렇게 돼요.
예.
엄청 심하죠.
어,
이것도 제가 피해서.
장난 아니네요.
무섭다.
이것도 제가 피해서 그런 거.
아, 야.
엄청 세죠, 물이 힘.
아유, 잘 봤습니다.
<laughs> 네.
예, 고맙습니다. 와, 신기하네. 와, 대박. 와우.
어? 아, 뭐 냄새. 우리 준하 앵무새에 관심 없고 과자에만 관심 있다. 좀 더 크면 앵무새랑 한번 놀아보자. 손에도 올리고. 아빠는 못하지만. 엄마랑 아빠는 손에 못 올리지만 너는 할 수 있어. 우리 준하는 어릴 때부터 이제 동물이랑 친하게 지내보자. 난 도저히 못하겠어.
뛰어, 빨리.
성공! 손에 올리기 성공했어. <laughs> 준하야, 아빠 성공했다.
짹짹이 올렸다.
성공했다. 준하 해볼 거야? 해봐, 해봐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준하는 아직 안 돼. 힘 조절이 안 돼.
<laughs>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 예. <laughs> 우와, 그래도 성공했다. 와, 대박.
올라가.
준아, 아빠 대단하지? 아빠 대단하지, 준아야?
언제 했어? 와, 준아 깎아준다.
다시 해볼게. 무서워.
무서워? 잠깐만, 잠깐만.
봐봐. <laughs> 했다, 했다, 했다. <laughs> 준아야, 했다.
준아, 아빠 짹짹이.
와우.
나 아빠 짹짹이 올렸어.
뭐야.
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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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아 다리.
<laughs> 너 짹짹이 만져볼래? 해봐.
무서워, 무서워.
아빠가 먼저 해볼게, 그러면. 아빠 탄력 받았다.
아니야, 아니야. 엄마 잡을게.
그렇지. 저 아빠 했어.
우와, 아빠 손에 짹짹이 있어. 몸통으로 가서 만지자.
저.
가만히 있어. 준아 짹짹이.
저. 오! 우와. <laughs> 오, 우리 준아. 어이, 응.
손을 악 했는데?
겁도 없다.
안 돼, 안 돼. 짹짹이 아야래. 아, 그럼 여기 만져, 여기.
<laughs> 응. 그렇지. 와, 예쁘다, 예쁘다 해라, 예쁘다. 예쁘다.
아, 예쁘다. 됐어, 됐어. 올려, 올려.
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 야, 아, 내가 그래도 오늘 많은 발전을 했네. 이것까지.